자, 전사의 모험 진화 50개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6인 불방의 정석이고. 아! 구란데? 진화 50개? 아침 맛있게 드셨네요. 즐거운 게임 하시길 바랍니다. 제작자 김을 이래야 메딕을 고릅니다. 몽땅타 <laughs> 이등병 오토 방구 도둑놈 법사. 야 잠깐만, 이거 그 스펙 예? 일단 50개도 구라였고 나 전사 갈게. 아니 그러면 크리스탈이 그 히든인 척 하면서 그냥 메딕을 먹인 거였어? 지렸네. 와, 개똑똑하다. 우리 졌네? 제작자 심리전에. 그냥 밀린데? 야 잠만. 야 아! 벌처가 해야 되나? 아니 이름만 바꾸고 그냥 일반 밀리 아니야 이거? 9500인데? 야 이거 아머 255에 딜이 9500이면 법사 아니면 마인으로 해야 되나? 난이도가 미쳤는데? 일단 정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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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봐. 저글링은 별거 없고. 어? 다크가 있는데? 이상한데요 이거 뭔가? 다크 따라오고. 맞냐 이거? 마법이 있긴 하지만 캐릭터도 하나밖에 안 골라지겠지? 제발 중복 제발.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마인이랑 스톰으로 밤새가면서 해야 되는 건가? 일단 열받는 게 마나업도 안 돼 있거든. 일단 벌컨하고 마나 채우고 마린 하는 메딕은 해야 되고 SCV를 안 해야 되나? 아니야, 브루들링 사라지는 거 아니야? 난이도 미쳤는데? 다크? 일단 스톰 한 방 가능하거든. 다크 뭐 플레이 어쨌든 이론상 되긴 한다. 스톰 있고 마인 있고 plague 있고. 야 zealot을 골라. zealot이 탱커니까.
어우야 씨. 일단 zealot이 탱커고 medic zealot 해야 되고 마법 유닛 다 하고 vulture하고 medic하고 zealot하고 진화까지 갈 수 있나 이거? 진화 없는 거 아니야? SCV 있는 거 보면 미네랄 캐야 되는 거 아니야? Dark 한 두 마리 있을 것 같고. mine이 저기 터지면 안 되는데? 딜 5만이거든. 딜러가 SCV랑 broodling이네. 야, 슬 dark 올 때 됐는데 그럴 것 같더라 씨. 일단 기다려. 일단 한번 지져보고. 올. 나 얘 mine으로 잡아야겠는데? 임페 더 없나? 링은 어떻게든. 어? 진화, 진화. 제발. 야, 이거 이러면 모르겠는데 진화가 생각보다 가까이 있는데? 이러면 얘기가 또 달라지지. 희망이 생겼고. 나 스님 됐는데? 그냥 아칸이고. 타임스톱 시계. 다크나이트 베인, 피닉스, 디버링. 오, 잠깐 이러면 할만할지도? 야, 이건 뭔 딜이! 이쪽 벽 가면 안 되겠네. 그럼 여기 가면 또 fire trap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 파이리, 개울가의 개구리, 파이리, 임페 없고 dark 없고, 이거 함정 조심하면 되고. 한지우의 <laughs> 리자몽 갑자기 나왔고. 와, 미친 일꾼 있어야 되냐 이거? 와, 머리 아프네. 조합 머리 아프다 이거. 오. 윗벽 미사일 trap 조심하고. 타락파워 전사. 오! 야, 좋다. 알렌 좋고. 야, 뮤탈. 아! Ghost 뭐야? 뭐야, 그냥 ghost로 주는데? 여기 미사일 trap 조심하고. 요거.
뮤탈 storm 한 방 쏘고 나 진화 갖고 와야겠다. 아니 개빡세네. 재밌는데? 타락파워 전사 조심하고. storm을 또 함부로 못 쏘겠다. team kill 할까봐. 이름만 바꿔놓고 거의 그 있는 유닛들 영웅이랑 일반. 나는 뭔가 미안했는지 shield 100 주고 체력 1. 이제 곧 storm 두 방 가능. 자, 이제 리자몽 나온다. 야, 타락파워 전사 조심 좀 해야겠는데. 알루시가 없어가지고 healer가 없다 지금. 오케이, 이제 미네랄 캐면 되겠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뭐 있는지 모르는데 혹시 모르니 storm 대기하고, 혹시 모르니 또 영미네랄 캐주고, 영미 캐주고, 영미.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영미 캐주고, 이제부터 미지의 영역인데. 어? 설마 sunken 아니야 저거? 잠깐만. 잠깐, 잠깐. 뭐? 얘 근데 얘 P3이긴 한데? 아! 다크나이트 맞다. 베인이었지? 아, zealot 던지고 그냥 들어가야겠네. 와, 미친! 야, 이거 뭐 보스냐? 이거 뭐냐, 이거? 진화를 하자니 아칸이라 크게 쓸모없고, 안 해도 뭐 storm 말고 없고. 머리 아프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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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확실히 몇 판 하니까 진행속도 개빠르네. 아, storm 지지고 싶은데 team kill 할까봐. Medic 진화 안 하는 거 좋고. 다칸도 맞아. 사실 필요 없긴 해. 오케이, 오케이, good. 자, 이제 또 여기서 이제 모른다. 또 뭐 나올지 모름. 뭐야, 갈래길이야? 뭐지? 한 곳 가면 죽고 한 곳 가면 살 수 있다. 게임 시작하고 나서 나오는 텍스트 맨 마지막에 제가 한 말을 생각해보세요. 일단 가보자. 이거 일단 맞아야 돼. 일단 맞아보자. 뭐야? 야, 구라 아니야? 잠깐만, 이거 실험 한번 해볼게. 구라 아니야, 이거? 진짜 여기 막아놨네? 고길동 국산 밀탱크? 고길동 보이네? D-WAR에 나오는 이 무기. D-WAR. 야, 그럼 우리 세 명 돌아가서 진화해야 되네. 일단 돌아가서 진화 한번 해볼까? 물량 많으니까. 일단 질러봐. 일단 질러봐. 일단 질러보고 생각하자. 갑자기 울트라. 갑자기 진짜 울트라. 배트맨이랑 고길동 보이고. 울트라가 생각보다 많은데 이거? 다 진화해야겠네. 아니 울트라 숫자가 씨 존나 많은데? 스님 부처 됐는데? 부처가 됐어. Medic은 진화를 하지 말란 거냐 이거 씨.
일단 길 좀 뚫어놓고 zealot 한번 달려보자 그래. 그냥 뛰다간 쌈 싸먹힐 수도 있으니. 근데 지금 조합 나쁘지 않은데? 메딕 있고 피닉스 있고 디파 있고 탱크 있고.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오우 씨, 개빡센데? 나 살아야겠다. 듀크랑 이거 피닉스라 천만다행이네. 일단 아까 여기까지 봤었고 뒤에 이제 뭐가 있을까? <laughs> 메딕이 씨. 아, 메딕이 개레전드네 씨. 역시 힐러인가? 와, 눈물 나네. 나 이러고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뭔가 가는 길 난이도가 너무 빡센데 저글링에 비해. 보스? 어? 태권브이 끝이야? 뭐야, 끝이야? 그냥 탱크 컷인데? 태권브이 일단 미사일 트랩 또 있나 혹시? 한시우 씨. <laughs> 마인 스톰? 와, 이거 돌려? 돌? 어? 야, 저기 물음 더 있는데? 가볼게 그냥. 힐이다, 힐이다, 힐이다. 지우 잡을 필요 있냐 근데? 와, 나 뒤지겠는데? 지우 잡을 필요 없겠지? 쫓아오는 것만 좀 돌리고 나머지 진행하면 되겠지?
근데 또 보스가 있으려나? 야, 듀크가 진짜 듀크가 개좋네. 개효자다. 아이씨, 이 무기가 왜 이렇게 많은데? 이 무기가 몇 마리인가요? 디워에 나오는 이 무기 개어이없긴 하네. 이 무기가 몇 마리냐고. 이제 아니 이 무기 이 새끼 디워를 얼마나 감명 깊게 본 거야? 야, 설마 마지막에 설마 디워에 나오는 이 무기 이거 설마 떡밥 아니야? 그러니까 이 떡밥 아니야 이거? 심형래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마지막에? 최종 보스 심형래 아니야 이거? 아니 뭐 이 무기가 몇 마리야 이거 씨. 와, 중앙 오고 있다. 중앙 타락파워 전사 온다. 보라는 혹시 또 몰라가지고 또 저기 가가지고 이제 대기 중이야. 와, 씨, 눈물 나네. 다시 와야 되면 레전드인데. 자, 아, 용. 야, 이거 mana만 좀 있으면 개패겠는데? 용? 히페거든, 히페? <laughs> 여기 아직도 지우 여기 이쪽으로 보내가지고 죽일 수 있는 방법 없나 이거? 아, 지우 새끼 씨. 야, 와, 지우 집요한 거 봐라 이거. 포켓몬 마스터 답네. 잡으려고 끝까지 가는 거 봐 이 새끼. 그냥 인간 마스터볼이네. 용 잡으면 끝인가? 야, 이거 잡으면 끝인가 본데 설마. 과연? 결말도 레전드긴 하다. 자, 자, 그냥 이게 끝이야 이거? 용이 최종 보스였고. 그럼 이것도 <laughs> 제목이 씨. 제목 D1이야 이거 그냥? 와.